아, 저 오른발 아닌데?
저 왼발이.
아, 저 양발. 둘 다.
그래서 양말 어쩐지 양말이 많이 늘어나 있더라, 신원아.
아, 오케이. 저부터 얘기해야 돼요? 저는 아니, 안 돼요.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유토부터.
안 돼요. 안 돼요.
유토부터.
순서 기다려요. 좀만 기다려요.
유토부터 해요,
조금만 기다려요.
아니, 유토 먼저?
네, 유토부터 해요.
유토부터 해요.
저 무조건 양치부터 하고요. 네, 머리로 하고요. 네, 발끝까지 합니다. 네.
아, 발끝까지.
이제 저 해도 돼요? <laughs> 드디어 나다. 저도 양치부터 하고요. 그 다음에 머리하고 body하고 얼굴하고.
얼굴을 마지막에.
얼굴이 일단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아니요. 양치하고 머리하고 body하고 얼굴하고.
그러면 치아 건강은 별로 중요하지 않으시다는 건가요?
치아보단 일단 얼굴로 좀 더 얼굴이 나한테는 이 직업에서는 조금 더 중요한.
보이는 게 전부다라는 말씀이신가요?
네? 네?
보이는 게 전부란 말씀이신가요?
형 빨리 대답해주세요.
그럼 예난.
예난이.
저는 일단은
얼굴. 저는 혹시 아는 사람? 아, 죄송해요.
형부 이렇게 사진 찍을 때 이렇게 찍는데 이렇게.
저 턱. 제 모든 사진에 제 사진이 100개면 90 한 8개 정도는 이쪽 얼굴로 찍어요. 오른쪽, 저 이쪽. 저 항상 이렇게 찍거든요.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저 항상 이렇게 찍거든요. 한 번 더? 저 이렇게 찍거든요. 아무튼 네. 저는 잘 때 꼭 순서가 있어요. 일단 신원이 형한테 see ya 하고 인사하고 들어가서 형 잘 자요 see ya.
맞아요. 이거 맞아요.
그 다음에
맞죠? 형, 저 먼저 잘게요. See ya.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공기청정기 메인 모드에서 이제 수면 모드로 바꾸고 들어가서 수건에 이불 깔고, 아, 그러니까 수건에, 베개 수건 깔고, 그리고 이제 유튜브 보다가 이제 졸리다, 아, 유튜브 보다가 From Pentagon to Pentagon 이제 읽고, 그 다음에 일기 쓰고, 그리고 아, 졸리다 그러면 핸드폰 끄고, 아, 알람 맞추고, 그 다음에 눈 감고 기도하고 자요.
가장 기억에 남는 건 See ya.
See ya. 신원이 형한테 see ya.
이건 꼭 해요. 형, 저 잘게요.
저도 좀 허전해요. 그래서 일부러 거실 불 켜고 소파에 이렇게 앉아 있어요. 그러면 형과 형, 저 먼저 잘게요. See ya. 야, 형과 거실 불 좀 꺼줘 이러면.
근데 키노는 see ya 하고 들어가서 절대 바로 앉아요.
아, 절대 바로 앉아요.
제가 거실에서 가만히 있으면 노래소리 막 들려요.
제가 1시간 정도 see ya 하고 1시간 정도 있다가 이제 키노 방 화장실에 들어가면 이러고 누워가지고 이러고 핸드폰 보고 있어.
맞아요,
그러니까 아침에 못 일어나지.
그리고 있어요. 저희 방에 화장실 있거든요. 제 방에. 그래 유튜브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홍석이 형이 항상 화장실에 딱 들어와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서 형 안 쳐다보고 yo 그래요. <laughs> 맞죠, 맞죠, 맞죠.
Yo 이러면 나도 안 잤네 이러고.
Yo. 아, 형도 yo 그러잖아요.
아, 난 부끄러워서 말 안 하려고.
거짓말하지 마.
네, 그 조금 너무 개인적.